저는 옛날에 갑자기 이거 신데렐라였습니다. 야, 크리퍼! 아, 예. 어서 빨리! 물 가져와! 알겠어. 야, 크리퍼! 여기 청소가 되게 많잖아. 어서 정리해. 네. 야, 크리퍼. 여기 청소가 있잖아. 다시 해라. 힘들어요. 힘들면 참아. 알아서 해. 그래, 알아서 해. 나 물 가져줘. 여기 주스 좀 자, 안 말죠? 이제 쉬어야 돼요? 어디 쉬니? 어서 빨리. 여기 청소해. 너무 힘들어요. 응? 똑똑. 누구세요? 그 왕자입니다. 와, 왕자님! 제가 하겠습니다. 아니요, 내가 하겠어. 저 무도회를 낀다. 맞아, 예쁜 분들 들어오세요. 와후. 자, 어서 빨리 들어와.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아이, 근데 왕자님, 이게 어쩌? 잘 모르겠습니다. 왕자님, 제가 예뻐요? 으이, 안 예쁩니다. 치! 저는요? 안 예뻐요. 응? 자, 얘들아. 등, 등. 미안해요. 다시 올게요. 안 돼. 이건, 여기에 혹시 신데렐라 못 봤어? 신데렐라요? 글쎄요, 잘 모르겠어요. 여기에 있는 이 신데렐라, 그거 뭐예요? 아, 그것이 제가 쉴게요. 잘 안 돼요. 아, 어떻게 하지? 응? 제가 껴보겠습니다. 껴봐. 제가 껴겠습니다.
이렇게 이렇게 적당하게 이제 됐다. 이렇게요? 우와! 축하합니다. 야, 이 자식아! 우리도 신데렐라 섬에 여봐라. 저 녀석을 체포하라. 예. 야, 이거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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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도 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